자, 오늘도 5시 10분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러 갑니다. 자, 갔다가 운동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뭐 금리 인하 얘기라든지 여러 가지 말들이 많네요. 뭐 어쨌든 뭐 일단 출근을 해봅니다. 날씨가 추워서 이제 좀 따뜻한 무스탕을 입고 출근했는데도 여전히 아침은 진짜 춥더라고요. 바이크는 진짜 그만둬야겠습니다. 말로만 이러고 계속 타고 다니네요. 자, 이제 잡설은 뒤로 하고 뭐 얼마 전 이제 구글의 그 TPU 칩 발표로 인해서 AMD와 이제 엔비디아가 좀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라든지 뭐 AI 버블이야 항상 있던 얘기인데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엔비디아의 하락세가 뭐 좀 계속 지속되네요. 멈추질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 프리마켓에서 175달러까지 빠진 걸 봤는데요. 좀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RSI 지수가 지금 거의 40 언더로 내려갔죠. 지금 30대까지 내려왔는데 이쯤 되면은 한번 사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저는 현재 확보하고 있는 현금이 없고 이번 주에 이제 월급이 들어오긴 하는데 상황을 봐서 주매를 할 타이밍이 온다면 살 것 같습니다. 한 달 차트를 봐도 좀 많이 빠졌고 1년치 차트를 보면 뭐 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지만 한 달치 차트를 보면 계속 계속 많이 빠져 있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보류를 하고, 보류가 아니고 뭐 사고 싶어도 못 사죠. 저희 와이프한테 좀 매수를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와이프는 뭐 크게 많이 투자하는 편은 아니라서 조금씩 투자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비트코인 엄청 많이 빠졌네요. 뭐 그래서 뭐 비트코인도 계속 빠지고 있고 올랐다가 다시 또 빠지고 이러니까 좀 유동성이 굉장히 심하죠. 인텔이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전에 20달러까지 가는 걸 봤는데 지금 거의 한 40달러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그 애플의 수주를 받는다는 얘기가 있죠. 삼성전자한테는 약간 악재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뭐 매수를 한번 해봅시다. 끝!